공휴일 저녁 7시 25분 천안 신방공원 텐트존입니다. 6월 하지가 얼마 남지 않아서인지 낮 길이가 많이 길어졌다. 오늘은 지난번 낮에 들려봤던 신방공원을 지나다가 밤 풍경은 어떤지 보고 싶어 들려본다. 오늘의 목적지 잔디광장으로 가봅니다. 저녁이 되면서 낮 시간에 비하여 많이 한산해진 것 같다. 가까이 가보니 그래도 많은 시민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다. 예전 주말 낮의 풍경은 이랬다. 휴일 잘못 가는 날은 자리를 잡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홈플러스가 대로 길 건너에 있어 먹거리 구매가 쉽습니다. 오후 7시 30분이 되었습니다. 나 집으로 돌아가기 싫어하시는 분들 같으네요. 짐을 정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깨끗한 공중 화장실. 이분들은 알바끼인가? 사람이 없다. 아이들은 하루 종일 신났습니다. 데이트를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전망의 언덕에 올라 전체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전망의 언덕에 오르니 정자도 있습니다. 시야가 뻥 뚫리며 가슴까지 시원해진다. 공원 우측으로는 체육시설도 있습니다.
산책을 하다 보니 바닥에 좋은 글귀도 전해줍니다. 올챙이가 사는 올챙이 연못이라고 합니다. 벌써 개구리로 변신해서 떠났는지 올챙이는 없습니다. 주차장에는 이렇게 방치된 트레일러들도 있습니다. 곧 정리될 거라고 합니다. 자두 열매가 탐스럽게 컸습니다. 연못에는 천안의 상징 능수버들 나무가 휘늘어졌습니다. 여기가 명당입니다. 운동을 하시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잔디광장과 캠프닉존 주위로 산책길이 있어 더 좋습니다. 조명이 설치된 것을 보니 날이 어두워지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집니다. 천안 삼거리 능수야 버드라 흥흥흥 그 버드나무입니다. 이렇게 휘늘어지는군요. 상수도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파크 골프장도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꽃은 언제 봐도 기분을 좋게 하는 것 같습니다. 논에는 모내기를 끝냈습니다. 풍년을 기원합니다. 신방공원 옆에는 천안천이 있습니다. 트레킹 코스가 잘 되어 있다고 하여 걸어보려고 왔습니다. 청둥오리들이 저녁 식사를 하는 중인가 봅니다. 천안천을 중간에 두고 양쪽으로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 물이 깨끗해서인지 물고기들이 보입니다. 중간에 작은 섬도 있습니다. 두루미인가요? 큰 새도 보입니다.
저녁 8시 10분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사람들이 왜 모여 있을까 궁금해집니다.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셨네요. 멋진 카페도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와 트레킹 코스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포인트마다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수 종말 처리장이 옆에 있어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 지하화되면서 흐린 날 조금 그렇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전거 하이킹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군요. 다시 신방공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저조도의 카메라가 활약을 못하고 있습니다. 잔디광장 캠프닉장 야간 풍경입니다. 공원 산책 코스 조명 색깔이 바뀝니다. 저녁 9시 10분입니다. 모두들 철수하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곳에 캠프닉 날짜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낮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밤에는 불이 켜져 있네요.